제목 나의 인생 노트. 위급시 나의 대변인. 여러분, 오늘 하루도 평범하게 흘러갔습니다. 그런데 여러분은 문득 이런 생각 해본 적 있으신가요? 만약 오늘 밤 아무 일 없이 잠들었다가 내일 아침 눈을 뜨지 못한다면? 말하고 싶은데 입이 떨어지지 않고 손가락 하나 움직이지 못하고 가족에게 마지막 한마디조차 전할 수 없다면, 병원 응급실에서 내 통장 돈조차 아무도 못 꺼내 쓰고 내 재산이 어디 있는지도 내가 키우던 반려견을 어떻게 해야 할지도 아무도 모른 채 가족들은 서로를 바라보며 혼란과 공포에 빠진다면 당신은 그 상황을 감당할 준비가 되어 있으신가요? 이건 영화 속 이야기가 아닙니다. 사고는 예고 없이 오고 치매는 어느 날 갑자기 찾아옵니다. 그리고 준비하지 않은 사람일수록 가장 고통스럽고 가장 후회하며 큰 혼란을 남기게 됩니다. 우리나라는 이미 인구의 이십 퍼센트가 노인인 초고령 사회에 접어들었고 남녀노소를 불문하고 전체 가구의 약 사십 퍼센트가 홀로 사는 일 인 가구 사회를 맞이하였습니다. 최근 재단법인 돌봄과 미래에서 사십 세 이상 성인을 대상으로 한 설문조사 결과를 보면 열 명 중 네 명이 고령과 질병이 닥쳤을 때 요양보호사에 의존하겠다고 답했습니다. 배우자가 돌볼 것이라는 응답이 삼 내지 사 명이고 자녀에게 의존하겠다는 사람은 단 사 퍼센트라는 충격적인 결과가 나왔습니다. 일 인 가구 시대, 이제 더 이상 자녀나 가족의 돌봄에 의존할 수 없는 시대에 살고 있는 것입니다. 게다가 전체 응답자의 육십팔 퍼센트가 자신도 언젠가 고독사의 우려가 있다고 답해 자신의 노후 생활에 대한 불안감을 단적으로 보여줍니다. 또 외국인 근로자, 탈북민과 소방관, 경찰, 군인 등 위험직종에 종사하는 많은 사람들이 불확실한 자신의 미래에 대해 불안감을 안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산은 비 오기 전에 준비해야 하고 등불은 밝은 날 준비해야 한다는 말이 있습니다. 다시 못 올 나의 인생, 평소 건강하고 맑은 정신일 때 혹시 모를 위기에 대비하여 미리 나의 인생 노트에 기록해둠으로써 막연한 불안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습니다. 고령자와 위험직종에 종사하는 모든 분들이 평소 안심하고 살아가기 위해서 미리 준비해야 할 것이 무엇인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내 삶의 발자취를 정리할 것. 내가 이 세상에 태어나서 그동안 살아온 나의 이력을 간략하게 작성해 두셔야 합니다. 이 기록은 짧은 내 인생의 자서전이자 이 세상에 남기는 나의 소중한 흔적입니다. 기본적으로 이름, 출생지, 생년월일, 나이, 주소와 가족관계는 부모, 배우자, 자녀 등에 대한 정보를 기록합니다. 그리고 주요 이력으로 출신학교, 직업, 직장, 직책 등 군경력, 기타 특기사항 등과 재산관계는 부동산, 동산, 금융자산은행 계좌번호 등, 보험, 주식, 암호화폐 등을 기록하고 디지털 정보는 자신이 운영하는 블로그나 홈페이지 도메인, 휴대폰 비밀번호, 이메일 등을 정리하여 기록해두는 것이 좋습니다. 둘째, 나의 의료기록을 작성하고 꼭 지참할 것. 자신의 의료기록이나 건강정보는 위급 시 나를 살릴 수 있습니다. 나의 인적사항, 이름, 나이, 전화번호, 주소 등을 적고 나의 혈액형, 진단받은 질병, 복용 중인 약, 위급 시 응급처치 방법과 긴급연락자 전화번호, 아스피린 복용 여부 등을 기록하고 이를 지갑이나 핸드백에 넣고 다니면 갑자기 쓰러지거나 의식불명이 되더라도 신속히 응급조치를 받을 수 있고 가족에게 빨리 연락할 수 있습니다. 셋째, 위급 시 내 통장의 돈을 가족이 대신 찾을 수 있게 할 것. 미리 준비하지 않으면 위급 시 내 통장의 돈을 찾아 쓸 수 없는 황당한 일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만약 내가 중상을 입거나 의식불명이 되었을 때 배우자나 가족이 긴급하게 은행 계좌에서 돈을 인출해 병원비에 쓰려고 해도 창구의 은행 직원은 절대로 돈을 내주지 않습니다. 이런 일을 방지하기 위해서 첫 번째 방법은 미리 은행을 방문해서 자녀나 가족 명의로 금융거래 위임장을 작성하여 두면 위급시 수임자가 나 대신 예적금을 인출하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방법은 공동 명의로 통장을 개설해 두면 한 사람이 사고를 당했을 경우 다른 사람이 예금을 인출할 수 있습니다. 단 배우자 등 확실히 믿을 수 있는 사람이어야 할 것입니다. 세 번째 방법은 예금 인출자 사전지정 제도를 이용하여 미리 정해둔 사람이 내 통장의 돈을 찾을 수 있게 하는 방법으로 아직 시범적으로 운영하고 있는 단계이므로 거래은행에 문의하신 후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넷째, 꼭 전할 말과 미처 알리지 못한 자산은 사전에 기록을 남길 것. 기록이 없으면 자칫 분실되거나 소중한 내 재산이 남에게 넘어갈 수 있습니다. 내가 없더라도 꼭 전할 말과 조상 대대로 내려오는 소중한 문서나 책자, 본인 명의로 등기되지 않은 부동산 또는 자신만이 알고 있는 골동품, 암호화폐나 비자금 등은 자신이 사망한 후에 원스톱 안심상속 서비스 조회를 통해서도 발견되지 않기 때문에 그 증거를 반드시 파일이나 서면으로 작성하여 자녀나 가족에게 전달될 수 있도록 미리 보관 장소를 알려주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귀중한 가보나 자산이 타인의 손에 넘어갈 우려가 있습니다. 다섯째, 건강할 때 미리 사전의향서를 작성해 둘 것. 사전의향서 의견서는 자신의 미래에 발생할 수도 있는 사고나 질병이 실제로 발생하였을 때 어떻게 하라는 평소의 의견을 미리 구체적으로 밝혀두는 글이라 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사전연명의료 의향서, 사전치매요양 의견서, 호스피스 의견서, 후견인지정 의견서, 유품정리 의견서, 장례 의견서 등 다양하게 작성하실 수 있습니다. 약칭 연명의료결정법에 의해 국가에서 정한 기관에 방문하여 일정한 절차를 거쳐 작성한 사전연명의료 의향서는 법적 효력이 있지만 그 외 의견서들은 아직 법적 효력을 보장받지는 못하지만 가족들 간의 불필요한 갈등의 소지를 없애고 의사결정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최근 설문조사 결과에 의하면 회복할 가망이 없는 연명의료는 거부하겠다는 응답 비율이 구십삼 퍼센트에 달하였고 실제로 사전연명의료의향서 작성자 수가 이백만 명을 넘어서서 빠르게 증가하는 추세에 있습니다. 주의하세요. 미리 준비해두지 않으면 마지막 인생길에서 편안히 영면에 들지 못하고 생각지도 못한 끔찍한 고통을 당하면서 장기간 시달릴 수 있습니다. 여섯째, 자녀에게 부동산을 넘겨줄 때는 서면으로 남길 것. 부모님을 모시는 조건으로 부동산을 자녀 명의로 이전할 때는 조건부 증여계약을 작성하신 후 넘겨주는 것이 좋습니다. 최근 자식이 부모의 재산을 증여받은 후 요양원에 맡기는 등 방치, 학대하는 사례가 심심찮게 많아지면서 소위 효도계약이라는 조건부 증여계약의 필요성이 부각되고 있습니다. 만약 자녀가 계약 시 정한 조건을 이행하지 않을 경우 물려준 재산을 다시 되돌려받을 수 있어 부모의 안전한 노후 생활 보장에 도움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꼭 유언서를 작성하고 안전하게 보관할 것. 유언서는 자신의 사후를 대비하여 재산 상속, 기부 등에 관해서 자신의 뜻을 기록한 글로서 흔히 유언장이라 부르고 있습니다. 최근 들어 금융권에서는 유언 대용 신탁이란 제도의 도입으로 유언서를 대신하는 효과를 볼 수 있는 신탁 상품도 나와 있습니다. 유언서가 없을 경우 본인 사후에 유가족 간 소송이 발생할 수 있고 누구보다 화목해야 할 가족이 원수처럼 찢어지는 참으로 안타까운 사례가 적지 않습니다. 민법이 정한 유언의 종류는 자필유언, 녹음유언, 공정증서유언, 비밀유언, 구수유언의 오 종입니다. 유언은 만 십칠 세 이상인 사람이 할 수 있으며 그 미만인 자가 유언하면 의사능력이 없는 것으로 간주하여 법적 효력이 없습니다. 또 만 십칠 세 이상이라도 피성년 후견인 등 의사능력이 없는 사람의 유언은 그 효력이 없습니다. 대체로 재산이 많은 사람은 공증사무소에서 공정증서 유언을 많이 선택하고 나머지 대부분은 증인이 필요 없는 자필유언을 하게 됩니다. 대신 자필유언은 갖추어야 할 형식적 요건이 엄격히 요구되므로 면밀하게 확인하고 이를 반드시 지켜서 작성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을 경우 무효가 되거나 오히려 가족 간 분쟁을 일으키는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요즘 스마트폰으로 동영상 유언을 남기는 경우가 늘고 있으며 이것은 녹음유언의 한 방식으로 인정되며 반드시 증인이 참여하여 유언자와 함께 촬영하고 유언자의 유언이 정확함을 확인해 주어야 합니다. 또 앞서 말한 유언서를 작성하더라도 어디에 보관해 두었는지를 자녀에게 적당한 시점에 알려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신의 사후에 가족들이 발견하지 못해 사장되는 경우도 많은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전통적으로 유언은 부모님이 돌아가실 때 마지막으로 자식들을 모아놓고 하는 것이라 생각하는 경향이 있으나 이는 잘못된 생각이며 반드시 건강할 때 맑은 정신으로 미리 작성해 두어야 사후에 가족 간 화목을 지킬 수 있습니다. 이상 앞에서 초고령 사회와 일 인 가구가 대세인 불확실성의 시대에 살면서 안심하고 살 수 있는 방법에 대해 간략히 살펴보았습니다. 아름다운 이 세상 끝내는 날 가서 아름다웠더라고 말하리라는 천상병님의 시의 마지막 구절에서 보듯이 누구나 자신에게 주어진 인생 소풍은 단 한 번뿐이고 반드시 그 끝이 있습니다. 인생의 끝자락에서 움직일 수 없고 말도 할 수 없는 상황에서 문득 가족과 지인에게 꼭 해야 할 말이 떠오른다면 얼마나 안타까울까요? 어느 날 예고 없이 나의 신상에 위급한 일이 닥쳤을 때 가족과 남은 이들이 겪는 혼란과 황망함은 얼마나 클까요? 따라서 평소 건강할 때 미리 써둔 나의 생각과 자료들은 내가 이 세상에 와서 어떻게 살았는지에 대한 나만의 작은 역사책이며 내가 위급할 때를 대비한 당부편지이자 든든한 나의 대변인이 될 것입니다. 꼭 미리 준비하고 기록해 두시기 바랍니다. 유익한 정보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